어, 이렇게 해서 근막 패턴에 의해서 이제 pelvic이 틀어졌을 경우에는 어느 한쪽은 이게 굉장히 이제 거기서 오랜 시간 동안 유지가 되게 된다면, 물론 유지는 좋지 않겠지만 어느 한쪽 발은 계속 plantar flexion이 되려고 하고 어떤 한쪽 발은 계속 어, dorsiflexion이 되려고 하는 양상을 많이 보여서 올라가서도 계속 movement를 주는 variation을 많이 주는데요. 올라가서 음, 뭐 ankle에 대한 감각을 느낄 수 있게 한다든지, 또는 한쪽 발은 뒤꿈치에, 한쪽 발은 앞쪽에 터치해서 균등하게 발바닥을 다 누른 상태로도 움직일 수 있도록 하고요. 반드시 change해서도 그 감각을 느껴보고요. 그러면 어느 한쪽이 더 힘든 쪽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감각들을 본인 스스로 계속 느끼게끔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올라가서도 뭐 internal rotation, external까지도 연습해 줄 수가 있겠고요. 음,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보여준 방법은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그대로 누워보세요. 자, 특히 이 상태에 누워서 우리가 지금 후면부 쪽에 활성화를 시키고 있는데 이 후면부의 활성화를 위한 게 오래 서 있는 걸 위해서 후면부를 활성화시킨 건가요? 나는 이 상태에서 한 세 시간, 여덟 시간 서 있을 거야. 그 사람은 나는 아주 훌륭한 캐셔를 만들 거야. 아, 한 번도 안 하고 나는 계산대에서 여덟 시간 내내 일합니다. 이걸 만들기 위해서 후면부를 강화시킬까요? 아니에요. 결국은 발의 역할이에요. 발은 계속 위치가 바뀝니다. 뒤꿈치로 contact하기도 하고 앞쪽 contact하기도 하고 옆쪽이 contact되기도 하고 안쪽이 contact되기도 하고 한 스텝에서 모든 게 다 나타나게 돼요. 그러면 발에 다양한 포인트, 각각 다양한 부분들이 접촉이 되고 하면서 후면부 쪽과 자꾸 활성화가 되는 게 만들어지는 게 필요해요. 어떤 사람은 한쪽이 축만 돼서 왼쪽으로만 돌아요. 왼쪽 다리는 축만, 축의 역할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오른발은 축 역할을 별로 못해요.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 한쪽으로 자꾸 편향된 형태의 움직임을 갖는 사람들한테 다양한 움직임을 통해서 발의 위치 변화와 후면부 쪽의 활성화를 자꾸 협응시켜주는 게 꽤 필요하죠. 그래서 엉덩이를 든 상태가 됐을 때 한쪽은 뒤꿈치, 한쪽은 앞쪽으로 해서 드는 이런 형태의 variation은 기능적으로 활용하기가 굉장히 좋죠. 아니면 아까 보여줬던 것처럼 엉덩이를 들어 올린 상태에서 Ankle의 모션은 우리 계속 바뀌어야 돼요. 보행할 때. 계속 고정된 상태에서 하는 게 아니에요. Ankle의 모션이 계속 바뀔 수 있는. Ankle의 모션을 바꾼다는 건 이쪽에서 고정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어딘가에서 계속 stability 역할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쪽에서 stability 역할로만 하는 게 아니라 모빌리티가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내려놓으세요. 발의 역할을 보세요. 발은 우리의 제일 몸의 하단부에 있어서 고정하는 역할로 있어야 되는 형태, 형태상으로는. 근데 우리 몸에서 제일 버라이어티하게 움직이는 게 발이에요. 고관절보다 더 다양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게 발인 거죠. 그래서 발의 계속적인 모션과 뒤쪽의 활성화를 같이 매치시키는 작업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단순하게 bridging exercise를 통해서 후면부를 활성화시키는 차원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variation을 통해서 기능적인 요소들을 채워줘야 되겠죠. 그래야 이 사람께 되는 거고, 활성화된 후면부가 발의 기능적인 것과 매치가 되면서 이 사람 움직임에 나타나고 써질 수가 있는 게 되겠죠.